인어공주 역할로 다니엘 씨가 했으면 참 좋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. 특히나 인어공주 하면은 저도 뭐 이제 와서 고백합니다만 어렸을 때 인어공주 보고 이상한 마음이 들었어요. 예, 고백합니다. 저도 초등학교 때 아무것도 모르는 나이였는데도 아니 예쁘게 생긴 여자가 아니 가슴에다가 조개 껍데기 두 개 달고 나오니까 어린 마음에 가랑이가 싱숭생숭했습니다. 고백할게요. 그러니까 이게 모든 어린이들이 보는 전체 관람가 컨텐츠에서 이게 가슴을 그렇게 가리고 나오는 거는 다소 부적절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없으면 상관없는데 크시니까 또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제 동양인이고 매우 slender인 이 다니엘 씨가 인어공주를 하시면 PC도 해결되고 선정성도 해결되고 또 동양인 쿼터제도 실행을 하면서 이제 우주평화 같은 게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좀.